두 번째, 풀이 과정을 눈으로만 보거나 대충 건너뛰는 습관. 초등 저학년 때는 계산 위주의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풀이 과정을 생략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고학년이 될수록 문제의 난이도가 높아지고 여러 단계를 거쳐야 답이 나오는 문제들이 많아집니다. 이때 풀이 과정을 명확하게 쓰지 않으면 어디서 오류가 발생했는지 찾기가 어렵습니다. 개념 이해가 부족한 상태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돼요. 이는 중학교 수학의 복잡한 문제풀이에 필요한 논리적 사고력 발달을 저해합니다. 쉬운 문제든 어려운 문제든 반드시 풀이 과정을 손으로 쓰는 연습을 해야 해요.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은 무엇인지, 구하려는 것은 무엇인지, 어떤 공식을 사용할 것인지 등을 단계별로 명확하게 작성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이 과정 자체가 개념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중요한 훈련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항상 강조하는 게 구하려는 것이 무엇인지 밑줄을 치고 조건에 동그라미를 치라고 합니다. 그게 바로 이 이유 때문이에요. 그래서 풀이 과정 생략하지 말고 풀이 과정을 꼼꼼하게 쓰는 연습 실천을 해야 합니다.